자, 오늘 새마을 지도자 그 전 체육대회 전 돼지고기와 여러 가지 준비를 하는 시간입니다. 지도자분들, 부녀회장님들 다들 모여가지고 지금 열심히 일하고, 저 강호준 회장님 열심히 빗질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준비를 잘하고 있군요. 돼지고기 금방 핏물 다 내고,
너무 사랑하게 줘보소.
아, 이제 딱 맞게 저렇게 이제 삶을 도록 삶도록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솥은 두 개고, 아, 이거 끓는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아, 그러면 내가 다 해.
끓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다들 바쁜 가운데 열심히,
장갑 없디죠? 장갑 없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회장님 왜 쓰는데?
잘하고 있습니다.
손질할 사람 없으면 내가 다 해야 되지. 아니, 칼 줘보소.
아, 장, 창자를 저, 아, 창자, 아, 저, 창자를 저걸, 젓가락 있으면 다 되는데, 저거. 아, 젓가락 안 되네. 젓가락으로 뒤집어야 됩니다. 창자 손질 들어갑니다. 내장 손질 들어갑니다. 내장 손질. 전문가의 스킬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예.
그거 젓가락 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나무 젓가락 없네.
나무 젓가락 있으면 되는데. 나무 젓가락 디비에 문제잖아요. 나무 젓가락 있으면 되는데, 이거.
어디 갔나? 아, 이 쪼개 있는 거네.
아, 쪼개면은, 아, 문제.
칼로 칼질. 칼질 다 해버렸네.
아, 손질 해보면 손질 고기 다 없어져 버네요. 아, 안타깝습니다. 아, 옛날 소시적에 창자를 한번, 내장을 한번, 내장 담당이었는데, 제가. 아, 돼지, 돼지를, 동네 잔치를 하면 돼지 잡으면, 제가 내장 손질 담당이었습니다. 아, 열심히 우리 자원봉사자분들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어, 열심히 손질하고 있네요. 언제나 열심히 젊은 사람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항상 앞장서서, 앞장서서 하시는 분입니다. 아주 보기 좋습니다.
아,
살짝 비비다. 이거 사줘.
대창, 대창 품질입니까?
살짝 비비다.
어, 아, 전문가의 스킬이네요. 야스라, 야스라도 칼을 갑니까? 자, 한번 내장 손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안 됩니다. 내놔.
그거 안 비비면 안 되죠?
이건 막차인데요.
막창에도 이게,
안 집에도 된다 그거.
막창, 막창 안 비벼나 원래?
막창 그냥 먹는 거 아니라.
아우성인가? 아우성인가?
창자만 걸란가?
상자 핸들가 아우성인데 뭐.
그건 아예 잘라놔.
이게 막창 아니야? 이거는 속에 들어간다. 이게 막창 같은 거.
그거는
이 그냥 삶아도 되잖아 이거는.
대창 아니야, 대창?
대차이지.
이게 어디 있어?
대창 그냥 삶는가?
아, 여기서 이거 여기서
그래, 그래야 뭐 세월이 없고요. 이 삐소 이렇게 뛰면은
아, 역시 주부, 주부 이십일 단이 왔네요.
애기 집이다.
주부 이십일 단이 보고, 아, 스킬을 잡네요.
이거는 안, 이건, 이거는 그냥 해도 돼.
아, 회장님.
비벼야지.
비빌 거 먹는 거.
다 연하니.
자, 나무젓가락.
모든 거, 모든 거 다
없었대요, 없었대요.
나무젓가락.
그 하면
나머지 젓가락 이미 끝나뿐이다. <laughs>
새가 가져와라, 이게.
칼로 하면 잘라버려가지고.
그건 안 잘라도 되는데 이거는 애기 집은. 그래, 애기 집이다. 그거는 기름만 띄면 된다 이거 이거 이거.
아, 역시 주부,
기름 없어요.
여기 있네 이거 이거.
주부 이십 단들이 많이 와가지고 막
전문가 그거 있네.
이건 안 잘라도 돼.
전문가가 다 와가지고 하고 있네요.
안 잘라도 된다니까
아,
그래, 손 다친다.
이거 그냥.
어?
전문가의 손길.
전문가 옆에 있는데.
손 다치 이건 자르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제 돼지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 이거 이거는 그냥 하고 이것만 기름 띠내봐.
돼지고기 넣었습니다.
기름 띠낼 때 요 요 요래 요렇게 나가면 쭉 나가면 치마 던지 칼이 잘 들어야 돼.
이제 돼지고기 넣, 넣고 있습니다. 끓고 있는 돼지고기.
내가 이거 해봐서야 이제.
아니 이렇게 들고 하나 한 사람 들어줘.
와, 물 넘치겠네. 더, 더 넣으면은.
그거 하면 힘들어 안 해.
육수가 아깝네. 아, 물 버려야 돼.
대충 비면 되지 뭐. 이거 좀 있었겠다.
그거는 하는 거 아니 걸리는 거 아니야.
아, 물이, 물이 넘칩니다. 이게 넣으면은. 아,
자, 여기 좀 짜줘서. 칼 자,
아, 육수가 아깝네.
뭐야?
고기 몇 마리 이렇게.
안녕하세요.
어? <laughs> 젊은 사람 잘 들었네.
아, 그렇네.
최고 최고 건강한 사람 들었네.
어, 얼마짜?
고기요. 고기 다섯 마리인데.
와, 돼, 돼지고기 다섯 마리.
있어요. 양포이.
없어요. 저건 막 포도나무
기름 좀 있으면 안 되는가?
요새 돼지, 돼지 한 마리 얼마인데요?
칠십만 원.
칠십만 원. 어우, 이거 비싸네.
원래 기름 끼는 거 아닌데, 이거 그냥 삶는데.
와, 물을 저 아까운 물이, 아, 절로 버리면 되네. 어. 저절로 물이 넘쳐가지고, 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죄송합니다.
돼지고기를 못 넣고 있습니다. 물 때문에. 어,
기름 좀 있으면 어따 이거.
아, 씻어도요. 나중에 썰게 잘라.
다 이래. 기름 다 튀서.
여기
뭐 조금인데 뭐 이거 요거 다
선수가 주부, 주부, 선수 주부 이십일 단 분들.
뜯어.
<laughs>
뜯어. 뜯어.
맞아요, 맞아요. 그게 맞다. 그게 맞는 것 같다.
뭐 없다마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고기 넣고 물 넣고 하는 게 맞,
없다마는
다 들어가야 된다 했으니까.
그러니까 고기, 고기 담고 물 넘치고 그래야 됩니다.
다소 다 창자대 본다 하지 말고 그만.
그래 다 됐네.
이상하게 되는데 놔둬서.
자, 이제 고기, 이게 지금 한 솥에 두
에이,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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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됐어.
판을 넣어야
그냥
그, 그거 하다 안 된다.
되는 상황입니다.
껍데기 다 뜯기는 그 다 나간다.
두 판을 넣어야 때문에 물이 또 넘치면 또 더,
먹는 건데 다 나간다 거의. 아이 참. 됐어.
또 퍼야 됩니다.
됐어, 됐어. 그냥 해. 특히나 깨끗이 씻어라, 소금 다.
아, 돼지 다섯 마리입니다. 돼지 다섯, 다섯 마리. 요즘 돼지 한 마리에 칠십만 원이랍니다.
저
칠십만 원.
소금 들고 가야지.
돼지,
소금 저저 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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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돼지 다섯.
대대 고마워 고마워.
아닌겨.
아, 물 또 퍼야 돼요. 아하, 이런.
뭐,
물을 너무 많이.
이거 끓으면 넘치니까 조금만 더 퍼내요.
그 조금만 그래.
아, 물, 물 꺼내야 된다. 물 너무 많아도 고기 맛없어.
밀가루는 여 없어. 그것만 그래.
아니 그 아까 장갑인데 밀가루 있지 싶은 내가 샀는데.
아, 전부 다 지금 고기에, 이 고기 월계수잎 넣어가지고 고기도 맛있게 익어갑니다. 아, 맛있는 고기.
이거 냄새 안 난다.
오늘.
넘치는 거는 넘치고.
반찬 삶아가 약간 부셔.
자, 맛있게 익어왔습니다.
바다버리가 냄새 나야지.
어, 이쪽에 물 끓는데? 물 끓는 것 같은데요?
이거 고기 해놨다.
아, 넣, 넣었습니까? 아, 얘도 물, 어, 이거 물 많이 끓는데, 이거. 와.
야, 이거는 씨 건져내야 안 되나?
와, 이빨 보고, 이빨 보고 먹은.
야, 너무 오래 삶아가 그 삶아보면 고기 씹어.
와. 아, 많이 먹.
지금부터. 요거는
사십오 분 너무 길다.
길어요.
어, 한 삼십 분만 딱 해도
그나마 요거는 오십 분.
군집에서 돈가스 상태이다.
자, 내장은, 내장 손질은 밀가루와 소금이 필요합니다. 팍팍 칠해야 됩니다. 아, 어, 열심히 고군분투 하시군요.
열심히 수고하시면 내일 체육대회 또 우리 지도자님들 또 내일 또 어르신들한테 다 대접해야 됩니다. 이거 열심히 준비를 해서 다음날 어르신들께 다 이런 거 다 나갑니다. 아, 우리 지도자님들 오늘도 수고하십시오. 저도, 저도 지도자지만 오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